코코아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그 강아지 블루님 집에 왔어요. 그 강아지 블루님 액괴입니다. 그 샴푸 느낌이 대박 있어요. 진짜 많아요. 기포가 많이 나는 건 진짜 좋은 거예요. 그쵸? 이게 진짜 샴푸 없는 줄 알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싫어요 영상 달고 그랬잖아요. 싫어요를 제가 달았었습니다. 싫어요 달고 갈게요 이러고 했는데 바로 지웠어요. 그래서 근데 진짜 샴푸 없잖아요. 막 하고 제가 악플 달았을 거 기억나나? 근데 지웠을 거예요, 제가. 근데 그랬어요. 그래서 막 싸움이 일어났었는데 친구예요, 강아지 블루님은 제. 그래서 오늘 자는 건데요. 자는 건데 이렇게 일단은 진짜 샴푸가 있습니다. 근데 가루 같은 거 좀 있어요. 진짜 좋아요. 음, 진짜 저는 그 파랭이 액괴라고 질러 했는데 진짜 색은 이 색이 더, 화면색이 더 이쁘잖아요. 진짜 색은 진짜 블루베리 색입니다. 근데 화면색이 좀 더 파란색이니까 이뻐요. 왜냐면 더 환한 색을 좋은데 이게 진짜 블루베리 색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손에 딱 두 배. 이렇게 꾹 누르면 손자국도 잘 나고요. 풍선. 네, 랩은요. 이렇게 잘 되고 풍선했어요. 아이고, 잠시만. <laughs> 풍선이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? 음, 풍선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 왜냐면 지금 느낌이 되게 좋아. 탱글탱글하고. 음. 색깔이 진짜 좋아요. <laughs> 안녕. 안녕.